자, 오늘 반갑습니다. 지장보살 열정업진언 삼독하시고 오늘 법문 시작하겠습니다. 자, 같이 하세요. 엄바라 마니다니 서바, 엄바라 마니다니 서바, 엄바라 마니다니 서바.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스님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법문을 하고자 합니다. 전화 이복, 지금 힘들고 이 코로나 때문에 고통스럽고 답답하고 캄캄하실 겁니다. 정말로 좋아하는 절에 가서 기도도 못하시고 혹시나 남에게 피해 줄까 봐서 어디 뭐 좋은 데도 맛있는 것 먹으러도 가지도 못하시고 조심조심 하니라고도 아주 피로감도 굉장히 강하실 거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조금 힘들고, 또 세계적으로 이게 완전히 유행하는 바이러스라서 세계의 불확실성 때문에 답답한 면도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스님이 오늘 카메라 앞에 서고 여러분들에게 법문으로 부처님의 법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전화위복 바꾸는 겁니다. 안 좋은 것들을 좋게 바꾸는 겁니다. 지금 고통스럽고 힘들고 조금 여러 가지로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바꾸어 버릴 겁니다. 좋게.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바꾸냐? 자, 스님이 잘하는 게 뭐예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자, 기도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불자님들은 이렇게 생각들 하실 거예요. 절에 가야만 기도가 되고, 특히 뭐 큰 어떤 막 웅장하게 어떤 그런 곳에 가서 기도를 해야 가피가 성취가 빨리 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수록 집에 있으면 더 답답하실 거예요. 방법도 없고. 우리는 방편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불자님들은 어떤 거에도 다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 대화사 산신기도 열심히 해서 소원을 많이 이루시잖아요. 이게 방편인 거예요. 우리가 그냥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만 다 부처님 이루고자 합니다. 그러면 요사이 같은 경우는 아주 답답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방편이라는 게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의 방편을 한번 낼까 하는데 이렇게들 하세요. 지금 집에들 스님 집에서 기도해도 됩니까? 됩니다. 뭐 어느 시간에 맞춰 놓고 어느 방향을 보고 기도를 해야 됩니까? 그리고 방편에 의해서 부처님, 보살님이, 신중님이 내가 또 원하는 어떤 영성적인 신중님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불교에는 경전도 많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떤 걸 해야 될지 매일같이 내가 그래 어떤 걸 기도를 하다가 좀 그래 뭐 사업 성취 아니면 직장 성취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직장 성취가 좀 잘 안 되었어. 그러면 내가 하고 있던 기도가 잘못되었나 또 의아심 가고 이게 틀렸나 계속 계속 의구심만 늘어가요. 그래서 불자님들 의구심만 늘어나니까 나중에는 아상만 생겨요. 상만 생겨요. 모든 상들은 내가 나를 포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를 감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대주님께서도 남자분들은 대개 그러잖아요. 뭐 아이고 절에 가면 떡이 나와 밥이 나와. 떡 나오고 밥 나오는데 모르시는 거야. 참 신기해요. 그리고 혹시나 절에다 무슨 뭐 등, 초파일 등 일 달고 그러면 돈이 엄청 들어간다고 생각이 돼, 미리. 왜냐면 엄청 어떤 확불한 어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통상적으로. 그리고 또 불교가 또 깨달음의 불교이기 때문에 어떤 깨달는데 무슨 돈이 필요하냐, 어떤 그런 게 선입관념이 있기 때문에 어떤 돈에 대한 개념이 돼버려요. 되게 대주님들, 절 안 다니시는 대주님들 대부분 그래요. 스님 마음 같으면 대주님들도 손잡고 좀 쉬실 때라든가 이럴 때 절에 오셔가지고 같이 신행생활 하시면 그런 어떤 억울할까 어떤 그런 부분들도 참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을 텐데 너무 답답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면 나는 신심이 있어가지고 부처님한테 우리 아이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수능 기도를 해. 수능 기도 열심히 가면서 초도 켜고 뭐 향도 사르고 공양미도 올리고 공양물도 간신가에다 올리고 불전함에다 뭐 단돈 1,000원이든 집어넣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애가 올해가 운이 안 좋고 다음에 좋아서, 그리고 다음에 더 좋은 과가 어떤 그런 부처님 어떤 큰 뜻이 있어가지고 올해 안 되었어. 그러면 신랑한테부터 미안하잖아요. 그 열심히 다니고 그랬는데 밥도 못 해주고 막 다녔는데. 그럼 그걸 감추려고 포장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 단편적으로만 스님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 상 같은 게 무서워져요. 나중에는. 그 쌓이고 쌓이면 집착이 돼버리죠. 그래서 <clears throat> 상이 높아지고 그렇게 돼가는 이치가 돼요. 자, 그래서 스님은 어떤 곳인지 간절한 마음 내는 것을 보여주고, 내가 변하면 다 변한다니까요. 변한 모습을 우리 대주님한테 보여주고, 이러려면 집에서 하는 기도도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항상 스님이 그러잖아요. 대화사는 생활 기도 도량이라고. 그래서 항상 몸이, 내 정신이 부처님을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있으셔야 되고요. 그럼 상 안 높아져요. 절대로요. 항상 하심하고 하심하고 이런 마음이 생기죠. 지금 이럴 때 코로나 있고 집에 있을 때 정말 전화위복해서 정말로 요새 뭐 이렇게 유언비어겠죠. 이혼율이 높아진다잖아요. 식구들 같이 많이 있으니까, 집에 있으니까 부대끼고 막 이러니까.
불자님이라면 부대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피곤함이야 오죠. 설거지 한 번 더 해야 되고 아침밥 밥하는 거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걸 삼시세끼 막 해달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도 타 종교인들보다는 우리가 부처님 믿는 불자님이라면 그게 기도기 때문에 그 기도하는 마음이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것도 전화위복되고 극복해집니다. 어디 네이버나 이런 데서 레시피 잘 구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하고, 또 남자들 뭐 이렇게 식성 맞추는 거 어렵지 않아요. 여전히 잘 먹던 것들을 이렇게 잘 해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자, 일상이 기도고, 그래서 대화사 기도는 생활 기도 도량이라고 그래가지고 항상 이 사경집도 원래 사경이라는 원래 뜻은 깊이 참구하면서 들어가는 거라고요. 하루 종일 써야 돼요. 원래 사경하려면. 원래라는 말은 없지만 그래도. 근데 우리 사경은 3분 5분이면 끝나요. 지금 생활 바쁘시면서 기도할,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사 기도법은 이럴 때 코로나 발음도 잘 안 됩니다. 코로나 전염 이럴 때 더 빛을 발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허공기도, 산에 가서 기도하고 사람 저촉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그리고 절이 뭐 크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 접할 수도 없고, 그리고 스님이 전부 다 방편, 방편, 방편을 붙이니까, 방편의 기도를 붙이니까 멀리 멀리 떨어져서 기도하고, 그리고 항상 직장이든 집이든 가정이든 어디서든지 매일같이 기도할 수 있게 스님이 하잖아요. 우리 대화사 불자님들은. 그리고 항상 집중하고 있으라고 하고, 그러니까 요사이 같을 때 대화사 기도법이 최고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무리 지세요. 자, 우리가 스님 어떤 경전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됩니까? 불교도 여러 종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종단들이 소의경전이라 가지고 금강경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곳이 있고, 그리고 뭐 화엄경을 가지고 하는 곳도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또 우리가 성취기도를 하기 때문에 관세음보살님 모음편이라든가 지장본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경전들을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스님은 이렇게 얘기하고자 해요. 지금부터 딱 마무리 짓는 겁니다. 어떤 경전이든지 좋습니다. 상관없고, 그리고 자기한테 익숙한 경전 가지고 공부를 하십시오. 경전 공부는 한 번씩 경전을 보시는 것도 참 좋습니다.
조용히 깨끗하게 해놓고 집에 그걸 누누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방향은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곳이든지 덩 토인 곳, 예전에는 북쪽을 바라보고 기도를 하라고 기도했어요. 근데 그런 의미 갖지 말고 그것도 조금 뭐랄까 하면 대화사 불자님들은 대화사 연천 방향 바라보면서 그 북쪽이네, 자 북쪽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시면 그 방향은 맞고, 일반적인 불자님들은 그냥 자기가 뜻하는 좀 환한 곳 이런 곳을 택해서 그쪽을 방향을 보고 편안하게 앉으셔가지고 자 경전 공부라든가 그리고 뭐 사경을 한다든가 자기가 해왔던 것들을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난하니 집에서 기도하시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방 밑에 많이 비잖아요. 깨끗하게 방 치워놓고 방 하나를 뭐 부처님 모시고 향사르고 이런 건 하지 마세요. 그냥 이 법상 비슷한 거 조그마한 자개상 같은 거 하나 딱 놓으시고 거기 기물들 있잖아요. 뭐 목탁이라네 염주 같은 거 놓으시고 염주도 굴리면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경전 책들 많이들 있잖아요. 책 놓으시고 이 책 봤다가 저 책 봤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그리고 사경집 같은 거면 사경 쓰시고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뭐를 의식을 갖고 뭐 예불문 뭐 하고 천수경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하면 좋죠. 쑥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뭐 관음 기도를 하셨던 분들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소리 조용히 내시면서 조용히 집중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하시면 돼요. 지장보살님 하시면 지장보살 지장보살. 집에서 얼마든지 예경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예불문을 쭉 보면서 무슨 뭐 삼보통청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요. 아까 우리 대주님 화가 나 피곤해 내가 일찍 들어온대. 그래도 스님 얼굴 떠올려 보세요. 스님 생각해가지고 아 스님이 이게 기도라고 그랬지. 그게 기도인 거예요. 그러면 맛있는 반찬 된장찌개 같은 거 어렵지 않잖아요. 사각사각 해가지고 한 상 딱 차려놓고 소주 좋아하시면 소주라도 한 병 딱 올려놓고 대화거리 없으면 스님 얘기라도 좀 하세요. 유튜브를 봤는데 이런 스님도 있더라. 그래서 내가 자기한테 잘하는 거다. 그렇게 대화 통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우리 절이 어떤 절인가 마스크 딱 쓰고 법당에 안 들어오셔도 되니까 한 바퀴 싹 돌고 가셔도 되잖아요. 그러면서 대주님 이쪽으로 잘 인도하시면서 그것도 같이 신행생활하는 게 얼마나 큰 복이겠어요. 그렇게 해나가는 게 기도인 거예요. 그냥 글씨로만 기도 배워가지고 뭐 경전을 몇 번을 하고 어떤 식으로 하고 몇 번을 하고 제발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이제는요. 그냥 일상을 기도한다. 항상. 그리고 또 혹시나 까먹을 수 있으니까 대화사 밑에 전화번호 적어 놓을게요. 전화번호 있으면 여기다가 우리 사경집 5분이면 할 수도 있고 2시간 할 수 있고 하루 종일 할 수 있게 사경집을 그렇게 스님이 구성을 해놨어요. 광명진언 기도하시면서 업장소멸도 하시고. 그러면 나는 항상 기도하고 있어. 5분 정도 사경하면서 기도 중에 있어. 딱 캐치하고서 어떤 일에도 방편이 돼야죠. 마음이 편해지셔야 되죠. 그리고 불안하지 말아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상이 기도다. 그리고 기도는 간절한 마음이 항시 있어야 된다. 그리고 부처님 찬탄하는 마음이 항시 있으면 된다. 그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새같이 힘든 시국에 집에서 내가 마음가짐 하나 딱 마음 먹어보세요. 이게 부처님 딴 때보다 밖에 나가는 빈도수가 작으니까 뭐 경전책이나 이런 거 인터넷에 주문해가지고 많이들 읽으시고 여러 좋은 스님들이 쓴 책들도 많이 있어요. 하면서 깊이 한번 들어가 보시고, 그리고 대화사 여기 구독 누르시고 유튜브 누르시고 같이 스님 사시앱을 매일같이 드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영상 올리고, 그리고 우리 또 소원 성취 산신기도도 같이 하시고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이 더 기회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든든한 가정이 되고 거기서부터 키워나가는 거죠. 여러 가지 믿음도 강하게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번 기회가 전화위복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전화위복이 된다가 아니라 전화위복을 만드세요. 그렇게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그리고 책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이요. 잘하세요. 그리고 혹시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여기 대화사 스님한테 전화 주세요. 스님은 조금 어떤 포장되지 않은 그냥 원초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편하게 소통이 가능할 겁니다. 자, 우리 불자님들 고맙습니다.